8기 취임 1주년 기자회견 시작하겠습니다.
민선 8기 1주년을 맞이해서 오늘 기자회견을 이렇게 갖게 됐는데요. 바쁘신 가운데서도 이렇게 많은 우리 언론인 여러분들이 같이 이렇게 자리를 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민선 8기 출범 이후에 제가 오늘 이제 네 번째 이렇게 뵙게 된 것 같습니다. 첫 번째 취임할 때 한번 뵙고, 그리고 100일 때 한번 뵙고, 또 금년 초에 한번 뵀는데 오늘 네 번째 이렇게 뵙게 됐습니다. 오늘 이제 말씀드릴 부분은 사실 지난 1년간의 어떤 성과, 오늘 좀 충분한 소통 시간을 갖는 그런 자리로 해서 바로 질의응답 이렇게 갖도록 이렇게 하겠습니다. 여러분들께서 그동안에 때로는 또 질책도 주시고 또 열심히 하는 거에 대해서는 또 성원을 아낌없이 보내주셔서 지난 1년을 이렇게 잘 보내온 것 같습니다. 늘 성원 보내주시고 응원해 주신 거에 대해서 다시 한번 감사드리면서 질의응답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취임 1년을 맞은 윤병태 전남 나주시장은 나주 대전환을 기치로 출범한 민선 8기 출범 첫해는 살기 좋은 행복 나주, 앞서가는 으뜸 나주를 만들기 위한 방향과 비전을 정립하는 시기였다고 소회를 밝혔습니다. 윤병태 시장은 6일 시청사 대회의실에서 민선 8기 1주년 기자회견을 갖고 민선 8기 시정을 뜨겁게 응원해주시고 누구보다 앞장서 참여해준 12만 시민들께 감사드린다라며 남은 3년 초심을 잃지 않고 삶의 질이 최고인 나주, 청년이 돌아오고 미래 첨단산업 허브로 도약하는 20만 글로벌 강소도시로 만들겠다라고 말했습니다. 민선 8기 출범 1주년 주요 성과로 지역 맞춤형 통합 하천 사업을 통한 영산강의 새로운 르네상스 시대 개막, 에너지 국가산단 예비타당성 조사 통과, 나주배, 나주쌀 등 농산물 국내 유통, 해외 수출 판로 확보, 혁신도시 정주여건 현안 합리적 대안 마련, 미래교육지원센터 설립을 비롯한 명품 교육도시 인프라 준비, 경로당 입식 테이블 의자 보급 등 계층별 맞춤형 복지시책 발굴 등을 소개했습니다. 윤 시장은 영산강 나주지구 통합 하천 사업을 비롯해 영산강 300리 자전거길, 지석천 강변도시 마식길 조성, 우습재 생태공원 관광자원화, 남부권 광역관광개발사업 등 새로운 영산강시대 개막을 통한 500만 나주 관광시대 전략을 제시했습니다.
윤 시장은 에너지 국가산단을 비롯해 차세대 고효율 반도체 생태계, 초강력 레이저 인공태양공학 연구시설 유치, 켄텍 연계 산학연 클러스터, 기회발전특구 지정 등을 본격 추진하겠다라며 에너지 통합 플랫폼 도시를 통해 20만 글로벌 강소도시 기반을 마련하겠다라고 말했습니다. 윤병태 나주시장은 현장 중심의 소통행정, 건전하고 효율적인 예산 운용, 관내 국도립, 기관과 협력 강화 등 제대로 일하는 행정을 구현하겠다라며 걱정보다 기대로 모두가 행복한 복지 공동체, 믿음과 신뢰로 하나 되는 나주를 만들어가겠다라고 말했습니다. 이어 새로운 영산강 르네상스 시대를 여는 나주의 비전과 정책들이 온전히 실현될 수 있도록 많은 관심과 참여, 성원을 부탁드린다라며 초심을 잃지 않고 남은 3년 최선을 다하겠다라고 각오를 밝혔습니다.